불편 교전 개시. 치마가 자꾸 발에 걸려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아, 빨까? 진짜 그 양분을 쪽 빨아가지고 한번 하드 밀까 그냥?
지켜보세요. 당신의 왕이 승리하는 모습을. 옷이 거슬리는군. 자, 나 오늘 어때?
아, 그냥 안 되겠다.
좀
그냥 쓰자. 아, 여런 데서 이렇게 막히는 게 말이 안 돼. 이거 자동으로 그 재화 맞춰서 써지는 거 되나? 그리고 14,000개가 넘었잖아 또. 아, 그거는 아직이야? 그래 한번. 오케이. 여러분 레벨업 한번 얼마나 재화가 녹는지 해봅시다. 재화 지금 5832개죠. 지금 그냥 다 뜯어도 되겠지? 또 다 뜯는 거 뭔가 이렇게 보니까 아깝기는 한데 어차피 나눠서 해봐야 재미도 못 보고 한 번에 펌핑 해보자. 와, 근데 606K는 진짜 폭력적이다. 와, 존나 맛있다. 606K 가자. <laughs> 와, 진짜. 와, 이 606K라는 수치가 이게 60만 6천일 거거든요? 코어 더스트만 60만 개. 와, 코더 진짜 폭력적이다, 비주얼. 그냥 다 깔게요, 다. 와, 잠깐만. 2시간짜리 75개만 까도 15,000개가 나온다고? 아, 일단 그냥 배대만 까볼까? 아, 얼마나 까야 돼? 배대도 얼마나 까야 되고 크레딧도 얼마나 까야 돼? 1시간짜리? 1시간짜리 2300개예요. 2300개가 다 쓸까? 다 쓰겠지? 오케이. 아니, 코더가 60만 개인데 크레딧이 안 들어갈까? 크레딧이 2000개도 안 들어갈까? 5800개 까놓고? 그래, 가. 이 크레딧도 2300개 까고, battle dataset은 조금만 놔둬볼게요. 너무 많이 존버해놔서 지금 9000개? 금 10,000개까지 있는데 한번 조금 보면서 깔게요. 오케이, 가자, 제발. 지금 크레딧 상자 2300개 정도 들어갔고요. 코어 더스트는 5800개 정도 들어갔습니다. 한번 가자. 증폭! 자, 시작 레벨 548레벨. 548레벨에서 과연 한 번에 몇 레벨까지 가는지. 와, 난 이렇게 두 번만 레벨업해도 너무 재밌더라. 아니, 크레딧도 지금 너무 빨리 주는데? 안되겠다. battle dataset도 한 2000개, 2300개 가량 한번 까볼게요. 어차피 요만큼은 들겠지. 크레딧도 그만큼 깠으니까 한 이만큼 까고 한번 해봅시다.
아, 2시간짜리 케이스 더 쓸게요. 228개 일단은 쓰고, 이것도 무조건 부족해. 일단은 상자만 조금만 더 까면서 갑시다. 딱 20레벨 업했네요 지금. 와, 재화가 진짜 재화가 재화가 아니구나 그냥. 와, 나 크레딧 상자가, 아, 나 크레딧이 없는데. 크레딧이 진짜 크레딧이 빵꾸나 있는데? 아니, 크레딧 모은다고 계속 모아놨는데도 이런다고?
마이티 툴즈의 공방에
결국에 또 상점으로 왔네요. 배틀 데이터스 한 2000개만 더 까고 옵시다. 그러니까 너무 성능이 안 좋기는 한데 어쩔 수 없어. 그냥 딱 깔끔하게 2000개 이 정도를 그냥 크레딧으로 한번 싹 교환하자. 싹 교환. 몇 개 교환할 수 있을까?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몇 레벨 못해. 한번. 아, 제가 이거 교환을 별로 안 해봤었는데 개창렬이네요. 아, 절대 적당하지가 않은데. 아, 씨. 너무 너무 사기 아니야? 너무 눈탱이 밤탱인데? 아니 너무 눈탱이잖아. 와, 저거 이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. 진짜 개에바입니다. 안되겠다. 이거 1시간짜리만 좀 써서 보려고 했는데 그냥 12시간짜리 이런 거 좀 깔게요. 어차피 이런 거를 좀 크게 크게 까는 게 훨씬 나아서. 네, 이런 거 좀 까고. 에휴, 크레딧이 너무 부족하다. 크레딧이. 자, 일단 레벨업 계속 가봅시다. 500개면 한 3번은 버틸라나? 20만 개 남았습니다. 20만 개. 크레딧이 버텨줄지 안 버텨줄지 모르겠는데 진짜 500개가 이거밖에 못 버틴다고? 이만큼 까자. 이거 다 2시간짜리 그냥 다 까버리고 갑시다. 아, 주랄 또 크레딧 부족. 와, 이거를 이번에 너무 많이 쓴다. 크레딧이 진짜 말도 안 돼. 이 정도는 써야지 거의 한 10레벨 하니까 크레딧 상자 이만큼 쓰고 가서 교환합시다 또. 아니 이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도 10번은 바꿔먹지. 다시 한 1000개 까버려 그냥. 1000개 까고 갑시다. 이 정도면은 거의 딱 맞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.
이야, 딱 40레벨 올랐네요. 60만 개 가지고 try 했을 때 딱 40레벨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네요. 이야, 미친 거 아니야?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, 저한테는 아직 코어더스트가 아주 살짝 남아 있습니다. 2시간짜리도 남아 있고요. 그래서 이것들을 조금만 까보도록 할게요. 어차피 이 창고 비우는 날은 창고를 비워버려야 돼. 자, 갑니다. 딱 한 2레벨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? 가자. 어차피 크레딧도 이제 끝이다. 이제 바꿔먹는 거 솔직히 너무 아깝기도 하고 딱 적당합니다, 이 정도면. 와, 진짜로 재화 많은 일이 있었다. 오, <laughs> 내 창고가. <laughs> 여러분들은 쓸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쓰십시오. 제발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500레벨대에서 한 번에 548레벨에서 590레벨까지 점프하는 거는 보기 흔치 않은 광경이기는 하다. 아무튼 이번에 너무 좋았습니다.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거 진짜 뭔가 내가 이만큼 세졌구나 하는 게 있어서 너무 좋았다. 한번 아까 안 밀렸던 스테이지 한번 가볼까? <laughs> 아까 투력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.
드디어 몸을 풀 수 있.
와, 미친. 와, 이거 보여요? 이게 아까 거거든? 149만. 거의 한 150만 가까이 됐었는데, 와, 지금 170만? 30만 가량이 거의 올랐습니다. 26만? 아, 그러네. 그 30만으로 쳐주면 안 될까? 기분이라도 좋잖아. 뭔가 딱 맞아 떨어지잖아. 아무튼 이 26만으로 26만이 올랐으니까 한번 이 스테이지가 얼마나 쉬워졌는지 한번 비교 좀 해볼게요. 이 느낌스라는 게 있잖아. 그냥 딱 쳐보면은 와, 여기서 이렇게 밀린다고 하는 그 느낌을 좀 오랜만에 받고 싶네.
당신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죠. 가죠.
한번 보자.
크라운 왕국의 위엄을 보일 때입니다.
잠깐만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<laughs> 잠깐만. 이거 맞아도 버티나?
아,
아, 이거는 맞아도 못 버티네. 아니, 그냥 궁금했어. 아니, 생각보다 피가 너무 덜 다는 거야. 그래서 저거 버티나 했는데, 아, 저거 버티지는 못하네.
지켜봐줘. 잠시 타임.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아니, 그냥 궁금했어. 잠깐 이렇게 숙여주고, 요 정도는 또 살짝 맞아도 무난하네.
아, 진짜 고추장스럽네.
아까는 저 정도 맞아도 이제 빈사 상태 됐는데, 그러니까 조금 몇 대 정도는 더 맞아도 된다.
아, 다시 가게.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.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하세요.
헬렌 거 써서. 아니, 미친.
모두 무릎 꿇으리라.
<laughs> 잠깐만.
지루하다 지루해.
아니, 아까 앞에 있는 애가 절대 안 부서졌거든요.
아, 진짜 고추장스럽네.
이 제 시간 안에.
잠시 타임.
고아노니 전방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와, 잠깐만. 여러분도 한번 40레벨 올려보시는 건 어떠한지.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40레벨 올려보는 건 어떠십니까? 아니 너무 좋은데? 아니 590레벨 되니까 그냥 스테이지가 또 스무스하게 밀려버리네. 스무스하게. 오케이, 여기까지 한번 좀 맛이가 있었다. 스테이지도 이렇게 하면은 안 밀리던 거 밀 수 있습니다.